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방탄소년단 Jimin입니다. 지금 여기는 빌보드에 참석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, 제가 준비하고 있는 멤버들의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지금 이제 빌보드에 곧 갈 텐데, 네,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그렇죠. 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매번 상을 받고 이 빌보드에 가는 건 다 저희 아미 여러분들 덕분 아닙니까?
네. 네.
이 아미 여러분들께 되게 감사하고
네.
이 좋은 마음을 가지고 빌보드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야, 오늘 좀 세련된데요, 형님?
아직 자켓을 안 입어서 혹시 제 자켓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
어제 스케줄 브리핑을 들었는데 굉장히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
네. <laughs> 나중에 이제 빌보드 가면 이제 정국 씨가 이제 자주 듣던 노래 이제 가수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어때요?
그렇죠. 일단 저희가 미국에 만약에 살았더라도 그분들을 자주 볼 수 있지는 않을 거예요.
네. 그죠.
그죠?
콘서트에 가지 않은 이상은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태어나서 딱 한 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떨리고 실제로 실물은 또 어떻게 생겼을지도 되게 궁금하고 되게 솔직히 그 자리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이지만 아티스트를 보는 것도 영광이죠, 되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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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어제는 좀 어려 보였는데 오늘 좀 되게 세련되는데요, 정국 씨?
그렇죠. 어제는 제가 피팅을 안 했던 옷을 입었기 때문에 <laughs> 굉장히
네. <laughs> 네. 오늘 멋있게 잘 어필하고 오세요.
오늘은 좀 힘 좀
정국 씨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한테.
그렇죠.
네.
인사하고 오겠습니다.
네. 뭐라고 할 거예요?
What's poppin'?
<laughs> 형님?
안녕하세요.
네. 예, 오늘 빌보드에 곧 참석할 텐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네. 이야, 참. 솔직히 어제 보고 왔지 않습니까? 어떤 곳에 저희의 이름이 있는지.
네. 그죠.
안 믿기더라고요, 보고도. 그래서 봐서 직접 가서 이제 그 다른 아티스트 분들 있잖아요. 뭐 드레이크나 니키 미나즈나 여러분들이 이제 네, 그런 형 누님들을 제가 직접 봐야 아, 드디어 우리가 빌보드에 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.
네네. 많이 계시더라고요, 사진들이. 네. 실감을 좀 그때 할 것 같군요.
예, 아직도 얼떨떨해요.
네.
원래 8년 전에 여기 여행으로 왔었는데 다시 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.
8년 전이요.
예, 중학교 3학년 때 어머니 아버지랑 여행 왔었는데 제가 설마 빌보드 때문에 여기 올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?
어렸을 때였구나. 네. 아유, 저희도 못했는데요.
네, 그래서 정말 영광이고 또 뭐 진영이 잘 얘기했지만 다 아미 덕분이죠.
네. 아, 그죠.
소셜 부분이라는 것도 그렇고 저희 이렇게 그냥 저는 이렇게 항공권부터 시작해서 호텔을 다 끊어주시는 거 다 아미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머리도 멋있으신데 잘 하고 오세요.
오늘 사자 같나요? 파이팅 하겠습니다.